자, 여기는 enjoys에서 s가 빠져야 됩니다. 얘가 주어고 that절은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make 동사가 5형식 사역 동사로 사용이 된 거죠. 그래서 얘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 끝까지. 네, 모든 표현은 끝나고 얘가 문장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주격 보어. 자, 그래서 사역 동사는 목적격 보어에 원형 부정사가 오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쓴 겁니다. 그래서 여긴 do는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to부정사가 되겠죠. 근데 이 do가 4형식으로 사용이 된 겁니다. 1번을 썼으니까 2번이라고 할게요. 갑목에게 직목을 IO예요. IO. 을 베풀다. 호의를 베풀다. 자, 이번에 구조는 얘가 뭐 주어 동사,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숙제가 선행, 숙제를 꾸며주는 건데 단수기 때문에 makes. 이것도 사역이 되겠죠? 3이라고 할게요. 자, 여기는 얘가 주어고 동사, 여기 that이 하나 생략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 to부정사는 목적, 그지? 그래서 relating to, so that, 뭐뭐 하도록. 그 다음에 구조를 보면 4라 그럴게요. 동사 4. 이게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수동을 쓸 수 없었던 거죠. 자, 이번에는 얘가 주어고 얘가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거가 되는 거지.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of significance 하면은 중요한이라는 거였지. 그러면서 지금 계속적 관계사가 나오는데 선행사가 doctor, 사람이기 때문에 that을 못 쓰고 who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Prior to는 뭐뭐 이전에 라는 전치사였지. 자, 여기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여기가 목적어예요. 근데 왜 that이 아니라 what이냐? 뒤에 구조를 보면은 said의 목적어가 없어. 그러니까 불완전한 거야. 자, 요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여기는 또 꾸며 들어가는 구조. 자, 요 구조를 보면 이건 to help로 바꿔줘야 되는데 주어, 동사, 여기서부터가 이제 목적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음식 제공자가 어떻게 가능한 한 열심히 어떻게 일하는지. 그럼 to부정사가 여기가 이제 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동사 자리는 아니고 준동사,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여기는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가는데 reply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필요 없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 how절은 명사절로 들어가는 거고 however절은 부사절이에요. 여기는 부사절이 필요한 자리야. 왜? 목적어가 들어갈 수 없거든. 이게 자동사니까. 그래서 그가 얼마나 바쁘던지 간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얘가 주어고 전명구고 help가 5형식 준사역이 되겠죠? 여기는 분석 안 했어요. 여기서 who는 간접 의문문이야. 누가 let in 하면은 들여보내다 그러는 거지. 누가 그 개를 들여보낼지에 대해서. 자, 여기는 to stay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주어 꾸며 들어가야죠. 당연히. 동사, 목적어, to부정사는 또 꾸며 들어가는 거야. Wherever. 그 세상에서 그가 어디로 가든지 간에 because. 자, 그러면서 3번이라고 하는데 want 동사는 to부정사 목적어만을 가져야지. 자, 이번에는 not이 나오면서 not until 자주 사용하는 구조인데 부정어 도치가 일어난 거예요. 자, 부정어 도치라고 하는 거는 강조하는 말 나오고 나서, 그러니까 until절이 끝나고 나서 의문문 어순을 따라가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가 주어, 동사, 목적어 꾸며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not until절이 되는 거야. 아, not은 이쪽에, 요쪽에다 갖다 붙여야지. 요때까지는, 그래서 얘가 문장 주어고, 여기서 수와 시제 일치를 잡고, 여기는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죠. 그래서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발견했다가 아니라 발견하지 못했다야. 자, 콤마 ing 들어오면서 분사 구문이 들어가는 거겠죠. 근데 make가 5형식이기 때문에 3번이라고 그럴게요. 얘가 목적격 보어. 이렇게 하면서. 자, 여기는 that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구조적으로는 so that 도치가 들어간 거야. 도치. 그래서 얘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동사고 얘가 주격 보어. 그래서 they 동사 목적어 크게. 요 to는 꾸며주러 가는 거야.